아름다운 세상, 아름다운 사람. 이 시간에는 우리가 사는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주시는 분들과 이야기 나누는 아름다운 토크 시간인데요. 오늘도 아주 특별한 분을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얼마 전에 여수 M본부에서 <laughs> 여수 M본부에서 방송이 잠깐 뉴스에 나와서 그 방송으로 또 화제가 됐던 분이신데요. 두라리 섬, 대두도라는 섬이 있습니다. 그 섬에 어르신 교회, 그 지역 교회를 섬기시면서 어르신들을 모시고 차로 모시는 일을 한 걸로 그때 방송을 좀 나오게 되셨는데요. 그래서 제가 그 방송을 보고 이분을 꼭 만나 뵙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두라리 교회 김수열 목사님 함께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목사님 바쁘신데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제가 그 M본부에 <laughs> 잠깐 나왔는데
<laughs>
극동방송까지 나올 줄은 상상을 못했습니다.
아유. 그래서 저는 제 생각에 저희가 먼저 좀 뵀었어야 되는데 어찌됐건 간에 그 얘기는 저희가 이제 천천히 해보도록 하고요.
예, 예.
먼저 궁금한 게 우선 교회 소개를 좀 해주세요, 목사님.
교회가 <clears throat> 여수의 섬이라고 보면은 돌산도가 있고 또 금오도가 있는데 이 두 개 큰 섬 가운데 네 개 섬이 있어요.
예. 네. 네. 예. 예.
그 네 개 섬 중에 하나이고요.
예.
교회가 86년 됐습니다.
86년이요.
예.
와. 그러면은 당연히 목사님이 개척한 교회는 아닌 것 같네요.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예.
아, 그러면 목사님은 몇 대라고 하죠? 몇 대 이제 목사님으로 거기 계시는 거예요? 거기 다 이게 카운트가 가능합니까?
예, 저도 얼핏 그 스물 몇 번째라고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왜냐하면 그 뭐 대도시에 있는 교회 같은 경우는 이게 길게 계시면서 담임 목사님들이 바뀔 수 있지만 시골이나 이런 또 농촌, 어촌에 있는 교회들은, 섬에 있는 교회들은 짧게 짧게 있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아마 스물 몇 분이 계셨는데 이제 좀 세기가 어려울 정도로 그런 상황이었던 거고요.
예. 예.
아, 그래서요. 그 교회 이제 대두도에 있는 두라리 교회.
예. 예. 예.
아,
섬의 명칭은 이제 대두라도인데, 예, 거기 사시는 분들은 다 그냥 두라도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대두라도요. 예. 예. 근데 왜 두라리 교회예요? 지역이 리인가요? 두라리?
예, 두라리 마을이기 때문에, 마을 이름이 두라리이기 때문에 교회 이름도 두라리 교회.
아, 그러니까 대두도 안에 있는 두라리 마을의 두라리 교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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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제가 그래서 좀 저도 찾아보다가 목사님 <laughs> 교회를 찾아보다가 헷갈려가지고 아, 그랬군요.
예, 예.
그 대두섬을 대두도를 조금 혹은 두라리 마을을 좀 소개를 해주신다면 몇 분 정도 살고 계세요 지금?
지금 <clears throat> 한 120명 정도 지금 살고 있고요.
네.
앞마을, 뒷마을 두 개 마을로 돼 있고, 앞마을은 대두마을, 뒷마을은 봉통마을.
예. 예. 이름이 또 거의 튀네요. 전 대두마을이라고 해서 뒤에는 라리마을인 줄 알았더니.
예. 예, 전체적으로 대두라도라는 섬을 우리가 이제 보통 두라도라고 하고 또 두라리라고 하고, 그래서 이제 또 세밀하게 또 들어가 보면 <laughs> 앞마을은 대두마을, 뒷마을은 봉통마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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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세밀하게 들어가면. <laughs> 예. 예.
그 중에서 저는 이제 봉통마을에 있는 두라리 교회에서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아. 에 있는 두라리 교회. 아. 그러면은 120여 분 정도 되시는 분들이 대부분 어르신들이겠죠?
예, 거의 다 어르신들이죠.
아.
평균 한 70대에서 80대 사이 정도가 거의 다를 다수를 차지하고 있고요.
예. 예. 예.
저희 교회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50대, 피부 나이는 60대.
70대에서 80대. 예.
<laughs> 라디오니까 참 좋습니다.
<laughs> 아, 근데 목사님 전혀, 아, 라디오는 여러 가지로 좋아요.
<laughs> 예, 장점이 많이 있네요.
<laughs> 예.
저보다 나이가 어린 성도가 한 명 계시고 다들 저보다 나이 연배가 훨씬 더 높으신 분들이죠.
아. 그쵸. 대부분의 이제 섬교회들이나 농촌교회들이 그렇잖아요.
예, 예,
농어촌 교회들이. 아, 그러시군요.
예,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교회 이야기는 저희가 또 나중에 더 들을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이제 먼저 여쭤보고 싶은 거는 저희가 이제 게스트 모실 때마다 이제 여쭤보는 건데, 어떻게 신앙을 가지게 되셨어요?
예, 저희가 이제 전통적인 그 저희 집안이 김씨 유교 집안이에요.
예? 예?
저희 친척 중에서 전체 식구 친척 중에서 아버지가 저희 친척 식구들 중에서 가장 먼저 교회에 나갔고요.
예? 예?
이제 외갓집은 다 전부 기독교예요. 그래서 이 재밌는 또 전설 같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 예?
저희 이제 외할머니가 사위 될 사람 신앙을 이제 알아보려고, 뭐 그 당시는 뭐 전화기도 없던 그런 시절이니까 직접 뭐 찾아가는 수밖에 없잖아요.
네. 예. 예.
그런 어떤 우리 외할머니도 참 재밌는 것이 그런 발상을 한다는 것 자체가 <laughs> 참, 예.
예. 그렇죠. 그 당시에 어마어마하게 옛날일 텐데.
이제 사위 될 사람 우리 이제 외갓집 입장에서는 다 믿으니까 저쪽 이제 김씨 집안은 과연 결혼 대상자인 사위가 과연 믿음이 얼마나 되냐, 이것을 체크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수요일 날 그 당시에 벌교에서 여수까지 하루 정도 걸렸답니다.
예. 네. 예. 예. 네. 예. 걸어서요?
뭐 기차도 타고 버스가 그때만 해도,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여수 제가 살던 곳이 하루에 2대밖에 없었어요.
아. 예. 네.
차가.
아.
그리고 다 비포장, 먼지 막 날리고 미류나무 옆에 있어가지고 먼지 흠뻑 뒤집어 쓰고 뭐 그런 시절보다 더 오랜 시절이죠.
아, 아. 네네네네. 네.
30년 전 시절이니까 뭐 도로가 따로 없고 아마 그때는 아마 버스 자체가 아마 한 대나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아니면 없었을 수도 있고요.
아.
어쨌거나 아침에 벌교에서 출발한 할머니가 오후 4시쯤 도착했답니다.
네. 아.
광기라는 곳에.
네.
그래가지고 이제 교회, 광기교회, 제 고향 교회인데, 예, 거기 이제 도착을 한 거예요.
네. 네.
조금 있다가 보니까 이제 청년 한 명이 들어오더니 기도를 하더랍니다. 까무잡잡한 청년이 들어왔대요.
아. 예.
그래가지고 저희 할머니가 아, 교회 다니는 뭐 청년이 어디 이렇게 일 보다가 교회 잠깐 들어왔나 보다.
예. 예.
왜냐하면은 예배 시간이 한 2시간 정도 남아 있으니까.
예.
아, 그런데 그 청년이 계속 안 가고 기도를 하더래요.
네.
그리고 이제 수요 예배까지 다 마치고 보니까 그 청년이 바로 사위 될 사람이어서 두말 않고 허락을 했다는.
무슨 아브라함이 이삭 며느리 찾아서. <laughs> 근데 이건 직접 가셨네요.
아, 그런 겁니까? 예.
이건 사실.
예.
아, 그렇게 해서 아버님과 어머님 결혼하셨어요?
예.
예.
그렇게 이제 결혼을 했죠. 이제 이런 분위기에서 이제 모태신앙으로 이게 제가 자랐어요.
예. 예.
근데 이제 저희 이제 아버지 쪽으로는 저희 아버지가 그때 혼자 그때 전도를 받았습니다.
아. 예. 아, 친가 쪽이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혼자 교회를 다니다 보니까 이제 여수에서 못 살고 아마 쫓겨나서 신앙의 그 아픔을 겪었죠.
네. 아. 예.
어쨌거나 제가 이제 벌교로 가게 됩니다. 어렸을 때.
아, 가족이요?
그래가지고 예, 가족 전체가 다 벌교로 이사를 갑니다.
그렇게, 예.
외갓집이 있는 벌교로 갑니다.
네.
그래가지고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laughs> 그렇습니다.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벌교로.
예, 뭐 그런 말 있잖아요. 네가 여기서 남아서 제사를 드릴래? 아니면 교회를 갈래?
아,
양당 간의 결단을 내려라.
호적을 팔아! 막 이런.
아, 호적을, 예, 그렇습니다. 실제로 저희는 호적을 파는 단계까지.
아. 그래서 벌교로.
그래서 벌교로 간 겁니다.
오케이.
벌교에서 제 기억에는 중학교 2학년 때 같아요.
네. 네.
학생부 예배 때인데 그때는 이제 1부 예배 드리고 2부 예배 어떤 행사가 좀 있었거든요.
예. 네.
그 중에 하나가 그때만 해도 이제 주기철 목사님 일대기를 비디오 테이프 <laughs> 예, 예, 비디오 테이프로, 예, 네모난 거 사각형 까만 거 그걸 이제 2부 순서에 틀어주는 거예요.
예. 와, VHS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모난 거? 아. 예.
이제 트는데 거기 보면 내용 중에 그 일제가 이제 이 주기철 목사를 겁박을 합니다.
예.
너가 이 목길을 걸어가면 성도들을 살려주고 안 걸어가면 다 죽이겠다.
예.
그래서 겁박을 하는데 주기철 목사님이 목길을 걷거든요. 그 영화에서 걷는 장면과 함께 그 배경음악으로 옛날 찬송가는 이제 543장인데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찬송이, 예, 그거 아마 어렸을 때
그렇죠. 예. 저 그거 본 것 같아요. <laughs> 저 진짜 어렸을 때인데 막 4, 5살 때.
신앙생활, 예, 예.
<laughs> 예.
그래서 그 장면이 제 눈에 주기철 목사님이 아니고 예수님으로 투영이 됐어요.
아, 예.
너무 신기한 현상이죠.
아. 네.
그리고 이제 한 10여 분간을 그 펑펑 그 자리에서 이게 뭐 창피한 줄도 모르고 울고 나니까 이제 창피하더라고요.
아.
한 10여 분간을 눈물 콧물 쏟으면서 예수님을 저는 봤기 때문에 지금도 제가 어떤 집회를 나가고 그러면 제가 가끔씩 간증을 하는데 도저히 눈물을 참을 수가 없어요.
아. 예. 음.
그때 만난 아직도 그 눈에 분명하게 투영이 됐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아직도 눈에 이렇게 분명히 보이나요? 아. 남아 있군요. 예.
제가 지금 방송이니까 지금 잘 참고 지금 눈물을 안 흘리려고.
<laughs>
<laughs> 그때 이제 인생 처음으로 저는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
그때 계기로 이제 인생의 목표가 생겼는데, 물론 이제 예수님 그 직접적으로 만나기 전에도 교회가 좋았어요.
아, 예. 네.
학교, 교회, 집.
아.
그 제가 범생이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학교, 교회, 집.
예.
왜냐하면은 그때 당시만 해도 교회가 놀거리가 무슨 놀이기구가 있습니까?
아. 예. 그렇죠. 예.
예, 교회 동백나무 꽃은 다 제 거.
예.
그 다음에 이제 셀비어라고 사루비아가 어떻게 보면 셀비어라는 나무가 꽃이 있는데 거기 이제 꽃을 이렇게 쭉 뽑으면은 끝에가 꿀이 조금 나오거든요.
<laughs> 예. 예. 아, 그 아카시아라 그랬는데 옛날에 막 그렇게 뽑으면 흰꽃, 흰꽃.
예, 그 몇 가지 종류가 있는데 셀비어는 이제 빨간색 길게 생긴 꽃인데 그걸 쪽 뽑으면은 이렇게 단맛이 살짝 나는 그것이 교회에 셀비어가 많이 심어져 있었고, 또 이제 동백은 아주 그냥 한 입 나오는 거예요.
아, 저도 본 것 같아요. 맞아요. 단맛이 살짝 나요. <laughs> 예.
이렇게 동백꽃 혹시 드셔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꽃을 이렇게 뚝 따가지고 쪽 빨면 거기서 그냥 단물이 그 뭐 먹는 것이 없던 그런 시절이니까 교회 이제 그런 재미로 교회 항상 들렀다 가고, 네, 그런 거, 예, 재미 또 이제 그럼요.
아. 예. 예. <laughs> 예. 아. 교회 가서 그런 거 빼먹는 재미, 즐거움도 있었고 교회 자체가 또 좋았고.
교회 또 2층은 거의 이제 제 집이에요.
예. 아.
2층이 이제 아무것도 안에 없는 그런 공간에 다락방 같은 그런, 예, 그거 참 재밌었어요.
아, 예? 약간 다락방 같은 게 있었나 봐요. 아.
거기서 이제 뭐 주보 같은 거 남으면 비행기 만들어 가지고 날리고 2층에서 그런 추억이 이렇게 있어요.
아. 예. 아. 예. 예.
그러면서 이제 교회가 너무 좋은 거야. 예수님 만나고 나부터는 더 좋은 거예요, 이제 교회가.
아. 예.
그래가지고 제가 원래 이제 뭐 목사 목회자 되려고 한 건 아니고 교회 관리 집사님 있잖아요.
예. 예. 예.
교회 관리하는 집사님.
네.
그 가끔씩 이제 좀 아마 제가 봤던 그 관리 집사님이 교회 약간 좀 많이 모이는 그런 교회였던 것 같아요.
예. 예.
관리 집사님이 그렇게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예,
아, 그러니까 옛날에 오락실 가는 거 좋아하던 아이가 오락실 주인 해야겠다 크면 그런 느낌으로 교회가 너무 좋아서 교회 관리하는 사람 나 그거 했으면 좋겠다.
예, 아, 예, 예,
약간 그런 느낌인 거네요.
아, 목사님이 정확히 아시네요. 예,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제 나중에는 그게 좀 연장이 돼서 목회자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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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요, 목사님, 그 얘기도 듣고 싶은데요. 지금 시간이 다 됐어요. 그래서 <laughs> 어떻게 목회자의 길로 가시게 되신 이야기는요, 다음 주에 와서 얘기해 주세요.
예, 그러겠습니다.
<laughs> 다음 주에.
네.
<laughs> 저희 방송은요, 이 감칠맛이 매력이거든요.
아, 감칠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우리 청취자분들이 이제 목사님을 한번 살짝 맛봤으니까 마치 그 아카시아 꽃에 의해서 살짝 맛본 것처럼 다음 주에 목사님께서 이제 본격적으로 어떻게 목회자의 길을 가셨는지 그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두라리교회 김수열 목사님과 함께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